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햇살이 눈부셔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햇살이 눈부셔요. 이렇게 좋은 노래가 있다니 너무너무 기쁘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레르입니다. 오늘은 플레르가 외국인인데 한국의 문화와 판소리와 그리고 동요를 배우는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Oh, it's raining. Mommy, Daddy, Mommy. Oh. I have something to say. Oh, really? You have to go to Korea. Oh, why? <laughs> Goodbye. Why? Why, Mommy, Daddy? <laughs> I'm an American, not Korean. 판소리를 배우러 온 여러분들 반가워요. 판소리란 광대 한 사람이 고수의 북장단에 맞추어 서사적인 이야기를 소리와 안이리로 엮어 발림을 곁들이며 구현하는 우리 고유의 민속악입니다. 와우. 저기 뭐라고 하는 거야? 조용히 하고 그럼 본격적으로 배워보아요. Oh my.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따라해보세요. 이리 오너라 업고 What? 오늘은 판소리를 평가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먼저 해볼 사람. 저요, 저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나와봐요. 미국에서 온 레르 학생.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그럼 해볼게요. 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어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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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얼쑤. 신난다. 왜 이렇게 신나지? <laughs> 저 잘했죠? 그동안 한국말도 많이 늘고 판소리도 정말 열심히 했네요. 미국에서 온 레르 학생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와, 나는 진짜 내가 한국말도 하나도 못하고 판소리? 그것도 하나도 못할 줄 알았는데 벌써 이렇게 한국인 같네. <laughs> 그러고 보니 영어가 기억이 안 난다. 원래 이런 건가? 하하하하. 집으로 돌아가면 엄마랑 아빠랑은 잘 대화할 수 있을까? 하하하하. 그냥 한국에 살까? 하하하하. 이번 시간에는 동요를 배워볼 거예요. 어? 동요? 동요는 뭐지? 모르겠다. 판소리처럼 재밌는 건가? <laughs> 동요란 어린이를 위해서 동심을 바탕으로 지은 노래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동요를 알려주도록 할 건데요. 혹시 좋아하는 동요가 있나요? 동요가 뭔지도 몰라서 잘 모르겠는데 혹시 친구들 중엔 있을까? 얘들아, 너네 혹시 좋아하는 동요 있어? 나 있어. 나는 나무의 노래가 좋아. 선생님, 나무의 노래 어때요? 미국에서 온 우리 레르 학생이 나무의 노래를 어떻게 알지? 그러면 나무의 노래를 배워보도록 합시다. 따라 불러보세요. 나무가 트리라고 했었는데, 그 나무가 노래 부르는 건가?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햇살이 눈부셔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햇살이 눈부셔요. 우리 집 나무가 노래 부르면 이웃집 나무가 대답을 하고, 어이.
우리 집 나무가 노래 부르면 이웃집 나무가 대답을 하고, 어이! <laughs> 와, 이 노래 되게 좋다. 그치? 내 말이 맞지? 그거 내가 엄청 좋아하는 동요야. 넌 벌써 동요를 알고 있었구나. 신기하다. 미국에도 동요가 있긴 한데 이렇게 또 한국에 와서 동요를 불러보니까 되게 느낌이 다른데? <laughs> 돌아가면 엄마 아빠한테도 말해줘야 되겠다. 자, 수업 듣느라 너무너무 고생이 많았어요. 집에 돌아가면서 한 번씩 복습을 해오세요. 네, 선생님, 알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얘들아, 안녕. 나 먼저 가볼게. 하, 한국에 온 지도 벌써 1년이 지났네. 그동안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어. <laughs> 근데 집에 돌아가고도 싶다. 물론 한국도 너무너무 좋지만 엄마 아빠가 보고 싶어. 하, 얼만큼 더 공부하면 돌아갈 수 있을까? 근데 오늘 배운 동요 완전 좋다. <laughs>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햇살이 눈부셔요. 우리 집 나무가 노래 부르면 이웃집 나무가 대답을 하고 탐스런 나뭇잎만큼 가득 열린 참새들. 열린 참새만큼 고운 노래 들려주는 나무. <laughs> 이렇게 좋은 노래가 있다니 너무너무 기쁘다. <laughs> 아, 오늘은 진짜 너무 뿌듯한 하루였다. 재밌는 동요도 배우고. <laughs> 아, 배고픈데 뭐 먹을까? 뭐 먹을 거 있나? 아, 그래. 어제 사뒀던 <laughs> 삼각김밥이랑 불닭볶음면 먹어야지. 아, 배고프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우리 미국 친구들한테도 소개해주고 싶네. <laughs> 아, 먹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 나도 불과 며칠 전만 해도 맵다고 못 먹던 게 불닭볶음면이었는데. <laughs> 지금은 너무 맛있어. 내 불닭볶음면이랑 삼김. 한 끼 식사 든든해요. 아, 배고프다. 빨리 먹어야 되겠다. 오, 대박.
와, 맛있어. 아, 매워. 너무 매워서 눈물이 다 난다. <laughs> 아, 매워. 아, 모래모래 자갈자갈. 하지만 이 매운맛은 포기할 수가 없지. <laughs> 아, 맛있다. 와, 이거 진짜 중독성 대박인데? 와, 대박. 아, 나 근데 이제 완전히 영어를 까먹은 것 같아. 어떡하지? <laughs> 큰일 났다. 에이, 뭐 또 1년 동안 살면은 금방 익숙해지겠지 뭐.